뭘 해놨는데 도대체. 망친 거 전부 다 전문가들이 망친 거 아니에요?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그렇게 수없이 많이 전 전 정권, 전 정권 찬양했던 그 전문가들이 지금 싹 다 안면 바꾸고 돌아서서 하나같이 지금 다 또 다른 배에 타고자 하는 거잖아요. 역사적으로 보면 반민특위 이후로 한 번도 잡아내지 못했던 쥐떼들이 이승만 정권의 배에 탔다가 부패하는데 일조를 하고 그 배에서 내려서 그 다음 다시 박정희 정권으로 그 배만 갈아탄 거잖아요. 그 다음에 전두환 정권으로 배 갈아타고 노태우 정권으로 배 갈아타고 김영삼 정부 들어섰을 때는 또 민주화 세력으로 위장해서 그 배를 갈아타고 그 다음에 김대중 정부, 노무현 정부 때는 의회라는 배 타고 또 갈아타고 그러다가 다시 행정부로 박근혜 정부 배로 또 갈아타고 이명박 정부 배로 갈아타고 박근혜 정부로 배 갈아타고 그렇게 부역했던 세력들이 지금 전부 다 단 한 번도 내리지 않고 그 쥐떼들이 그대로 남아서 지금 다시 내린 거예요. 그 배가 난파하니까. 이제 다시 갈아탈 배를 찾고 있는 거죠. 진짜 좋은 기회예요. 싹을 다 잡아야 됩니다. 네.
현대사를 한 방에.